견 스튜디오.
한국 놀러갔을 때 고속터미널에서 여성 이인조가 길 알려달래서 알려줬더니 갑자기 사이비 홍보를 하길래 일본인인 척하고 도망갔어요.
와, 대박이다. 나도 전단지 나눠줄 때 막 일본어 하면서 지나갔더니 안 준 적 있어가지고 개꿀이었었는데.
아이쿠.
지나가는데 도인 이인조가 붙잡더니 목에 주름이 참 많으시네요 하더라고요.
와, 이 인조 진짜
십이인 거 맞죠?
시비트네, 갑자기? 아니, 목에 주름 많네요, 맞네.
아이쿠.
길 가다가 길 물어보는 사람들 한테만 친절하게 알려주는데 길 알려주면 갑자기 돌변해서 도를 알려주더군요. 다들 조심하세요.
나는 그래서 길, 서울에서 길을 물어보면은 나는 여기 사람이 아니니까 사투리 쓰면 되거든? 근데 그거 좀 속상하긴 해. 진짜로, 진짜 몰라가지고 물어보는 사람들 되게 많은데 괜히 안 좋은 사례 때문에 이게 약간 이렇게 시민들에 대한 의식이 일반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길 묻는 사람들은 경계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딱 잡혀버리니까 이게 요즘에는 부정적이거나 안 좋은 게 너무 좀 그 세상에 또라이가 너무 넘쳐 흘러가지고 그게 좀 문제인 것 같긴 해.
아이쿠.
도쟁이썰은 아닌데 길 가다가 누가 길 물어보는데 나도 모를 때 너무 뻘쭘하고 나도 길치데스, 테엔.
같이 길치야.
저도 홍대 놀러갔었을 때 도어를 아십니까 당해봤는데 갑자기 전화번호를 묻더라고요. 무서워져서 가봐야 되겠다면서 도망쳤어요. 되게 당황했었어요.
그런 게 있구나. 나는 당황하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서 있거든? 무시하고? 그럼 상대는 계속 막 이렇게 질문을 계속 하겠지? 그럼 난 가만히 있어. 아무 말도 안 하고. 약간 그럴 때는 진짜 같이 한번 미쳐야 돼. 번호를 달라고 할 때, <laughs> 죄송한데 저 여자친구 있거든요. 죄송합니다. 남자가 묻는다면, 죄송한데 저, 어, 이성애자예요. 죄송해요. 존중할게요.
빨간 마스크, 파란 마스크, 무서워 우유.
아, 맞아. 옛날에 진짜 그런 거 무서워했었는데.